아이고 어지러워. 내가 이 약 때문에 어지러운 거 아니에요? 지금 처방해 주신 약 때문에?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구독과 사랑입니다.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의사전신 기자 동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저번 시간에 어지럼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노인 어지럼증의 원인 그리고 어지럼증을 일으키는 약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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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종병원 김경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의료정보의사 정욱진입니다.
노인 어지럼증의 원인 어떤 게 있습니까?
그렇죠. 한 7가지의 원인이 있습니다. 노인들이 그 어지러움을 느끼는, 그러니까 불안한 경향, 뭐 우울 증상, 그 다음에 균형 감각 이상이라고 해서 길을 이렇게 똑바로 못 가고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가실 수도 있고, 또는 원형으로 도는데 4초 이상 걸리는, 그러니까 자세의 불안정이 오는 거죠. 그 다음에 심근경색 후에 올 수도 있고, 우리 그 심장질환 중에. 그 다음에 이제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해서 꼭 약을 안 먹어도 그 노인이 되시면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일어날 때 그 이 중력에 의해서 피는 아래에 있고 싶은데 내 몸이 일어나기 때문에 피를 올려줘야 됩니다. 이 근육하고 그 다음에 정맥들의 그 혈관 벽이 움직여줘가지고.
네네.
근데 이제 연세가 드시면은 그런 이 그 자율신경계 기능이 약해지고 근육도 약해지기 때문에 기립성 저혈압이 일어날 수 있어요. 또 5개 이상의 약제를 그러니까 약을 많이 드시게 되잖아요. 여러 가지 뭐 전립선약, 혈압약, 뭐 약을 많이 드시게 돼요.
음.
그래서 그 5가지 이상의 약제를 먹을 때, 또 그다음에 청력이 감소되면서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다고 하고, 또 하나 더 하면은 이제 이 백내장이 생기면서 눈이 안 좋아지면 어지러움을 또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원인 때문에 이제 나이가 드시면 어지러울 수 있는 거죠.
네. 이 약들로 인해서 어지럼이 생길 수가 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아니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환자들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어지러움증은 이런 약제 이외에 아까 처음에 설명한 것처럼 빈혈 혹은 저혈당 같은 다른 원인에 의해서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약제만을 생각해서 그 약을 끊어버린다면 오히려 심근경색이나 심부전이 더 악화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약제를 드시는 분들이 어지러움을 발생하시면 자의로 끊지 마시고 주치의와 한번 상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그런 약들을 만약에 가지고 새로운 어지럼증이 발생했다 그러면 주치의 상의를 해서 다른 약으로 대체할 수 있다.
그럼요.
그렇게 얘기했습니까?
그럴 수도 있고, 또 이제 원인을 찾아드릴 수가 있죠.
네네.
그래서 그 남성분, 그 할아버지인 경우에는 특히 대부분 전립선 약을 드시게 되는데, 전립선 약 성분 중에는 혈압을 떨어뜨릴 수 있는 성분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갑자기 혈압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복용되는 약제를 다 가지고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전립선약이 꼭 들어가야 되면 기존의 혈압약이나 심장약을 좀 낮춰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네. 이런 어지럼증이 생겼을 때 사실은 어떻게 생활 대처해야 되는지 이런 방법도 중요하고 또 예방하는 방법도 중요할 텐데요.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 뭐 없을까요?
예방하는 방법은 첫 번째는 심장질환이 원래 있으셨던 분들은 자가 혈압과 맥박을 한 번씩 재보시는 것을 추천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다른 약 혹은 다른 식품들을 드실 때는 이 약제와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기 전에 주치의와 꼭 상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정신 교수님, 아까 그 기립성 저혈압일 때도 그 어지럼증 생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특히 그런 사람들한테 어떻게 생활 대처를 해야 됩니까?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나실 때는 좀 천천히 일어나거나 뭘 붙잡고 일어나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연세가 들어가심에 따라서 그런 경향성이 이제 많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천천히 일어날 때는 특히 그리고 화장실에서 앉았다 일어날 때도 좀 천천히 일어나는 습관을 좀 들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심하면 가서 물론 또 전문가와 상의를 하셔서 약제도 좀 낮춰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 이상 그 어지럼증에 또 일으키는 노인 어지럼증 원인, 그 다음에 약과 관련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본인이 심장질환이 있는데 어지럽다면 한 번쯤 이 영상을 통해서 심장질환 또는 복용해야 되는 약물 한 번쯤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영상들은 대한심장TV 매주 수요일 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